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금요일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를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물을 쳐서 부수며 세빗장을 걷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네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이 본문은 하나님의 주권과 구원 계획이 어떻게 이방 통치자를 통해서도 성취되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특히 바빌론 포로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고레스 왕에 대한 예언이 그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이스라엘을 내가 지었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잊혀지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지었다는 표현을 단순히 창조 의미를 넘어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다는 것이죠. 구름이 사라지듯 죄악과 허물을 도말하시겠다는 약속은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를 보여줍니다. 내게로 돌아오라는 부르심은 회개와 회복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또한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이 이어집니다. 하늘과 땅, 산과 숲까지 모든 창조물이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기뻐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모태에서부터 너를 조성한 자라고 소개하시며 홀로 하늘을 펴시고 땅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또한 거짓 예언자들의 무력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예언자들과 점쟁이들의 징조를 파하시고 그들을 미치게 하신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종의 말과 사자들의 모략은 성취시키십니다. 이는 참된 예언과 거짓 예언을 구별하는 기준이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고레스에 대한 예언을 하십니다. 바다와 강들을 말리시겠다는 말씀은 바빌론 정복을 암시합니다. 또 고레스를 내 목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예루살렘과 성전을 재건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이 고레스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시는데 이는 이방인 통치자에게 사용된 매우 특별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고레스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앞에 앞서가시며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시고 논물을 깨뜨리며 쇠빗장을 꺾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감춰진 보물과 은밀한 곳에 재물을 주시겠다는 것은 바빌론의 부를 고레스가 얻게 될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고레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는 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택하시고 이름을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이 인간 신앙 여부와 관계없이 역사를 통해 그 누구에든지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선언을 통해 하나님의 유일성을 말씀하시며 해 뜨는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든 사람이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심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여 진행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과 혹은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성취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의 용서는 완전하며 또한 그분의 부르심 응답하실, 응답할 때에 진정한 회복이 일어남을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모든 역사가 진행되고 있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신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고 설사 하나님을 모르는 자라 할지라도 그들의 삶도 또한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믿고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한 가지 말씀드리면 내 묵상은 우리 제가 속한 청년의 수련원을 이래서 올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삶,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온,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믿음과 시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난 권세가 없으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역사하시사 돕고 계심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행하실 역사를 목도하는 가운데에 전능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